나는 열심히 설명하고 있는데 상대방이 관심 없어하는 거 느껴본 적 있으세요? 똑같은 이야기를 하면서도 사람들이 더 듣고 싶게 만들고 계속해서 주의력을 확 가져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계속 듣고 싶게 만들고 감정을 일으키고 이야기가 끝났는데도 그 여운이 계속 남아있게 말하는 사람들, 뭐가 다를까요? 사실 팩트를 가지고 이야기하면은 이성적으로 전달되지만 스토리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면은 감정을 불러일으킵니다. 미국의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하버트 사이먼은 정보의 풍요는 관심의 빈곤을 초래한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일반적인 회사들은 제품의 정보를 나열하고 있다면 세계적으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브랜드들은 스토리텔링을 통해 자신의 브랜드를 고객들의 마음속에 콕 박아놓고 있습니다. 애플이 가장 좋은 예시 중에 하나죠. 스티븐 잡스가 한동안 픽사에서 일하고 돌아온 후에 애플 광고는 싹 바뀌었습니다. 그전에는 뉴욕타임스에 9페이지에 장장 걸쳐서 애플 컴퓨터의 스펙에 대해서 나열을 했다면은 돌아오고 나서는 딱 두 단어를 썼죠. Think different. 대사 없이 감각적인 음악과 애플을 사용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이 CF 광고는 사람들 마음에 콕 남아서 엄청난 팬덤까지도 만들게 됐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설명이 아니라 스토리텔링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두툼한 팬덤을 만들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스토리텔링에 대해서 이야기한 책들이 있습니다. 1등 기업에 숨겨진 끌리는 스토리의 법칙, 최고의 브랜드는 어떻게 성장하는가? 무기가 되는 스토리, 브랜드 전쟁에서 살아남는 7가지 문장 공식, 뇌과학으로 풀어내는 매혹적인 스토리의 원칙, 이야기의 탄생. 이 세 권의 책을 바탕으로 가장 작은 투자로 가장 큰 마케팅 효과를 누릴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 스토리텔링. 오늘은 스토리텔링을 내 상품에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내 상품의 스토리텔링을 어떻게 만들면 좋을지 혹은 어떻게 개선할 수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재밌는 드라마 밤새서 몰아본 적 있으세요? 우리 뇌는 이야기를 좋아합니다. 책이나 다른 교육 시스템이 없었던 원시시대 때부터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했습니다. 어떤 나무에서 자란 열매가 얼마나 달콤한지, 혹은 외부 사람들을 믿었다가 끔찍한 일을 당한 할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생존과 적응에 꼭 필요한 가르침을 얻고 가슴속에 새겨 넣었습니다. 그런데 모든 스토리가 똑같이 사랑받는 건 아니잖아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스토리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우리가 좋아하는 스토리에는 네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1. 주인공이 고객이어야 한다. 마케팅에 돈을 많이 썼는데도 효과를 보지 못하는 이유는 제품 혹은 브랜드가 주인공이 되려고 해서입니다. 내가 주인공이야! 내가 얼마나 뛰어난지에 대해서 자랑하는 이야기는 사람들의 관심을 받지 못해요. 우리가 관심 있는 건 나 자신이에요. 예전에는 유명 연예인들이 나오는 광고가 대부분이었죠. 요즘은 애플부터 시작해서 일반 고객들의 실제 이야기를 바탕으로 공감을 느끼게 하는 광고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난 잠시 눈을 붙인 줄만 알았는데 벌써 늙어 있.
2. 생존에 관련이 있어야 한다. 우리 뇌는 수많은 일을 하지만 가장 중요한 업무는 생존과 번창을 돕는 일입니다. 우리가 배우지 않아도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이 8가지 욕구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우리의 뇌는 집중력을 발휘합니다. 1. 생존. 2. 먹고 마시는 즐거움. 3. 고통과 위험으로부터의 자유. 4. 성을 나누는 동반자. 5. 안락한 주거 환경. 6. 남보다 우월해지고 앞서가고 싶은 상태. 7. 사랑하는 사람들에 대한 관심과 보호. 8. 사회적 인정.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8가지 중 일부를 365일, 24시간, 우리가 죽을 때까지 충족시키기 위해서 노력할 거예요. 우리는 이 욕구를 이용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생존하고 번창하기 위해서는 돈이 중요하죠. 그래서 이걸 활용하는 브랜드들이 많아요. 노브랜드처럼 왜 돈을 더 내? 이걸로도 충분해. 3. 메시지가 명확해야 한다. 대부분의 마케팅 자료가 효과를 보지 못하는 이유는 너무 복잡하기 때문이래요. 우리 뇌는 사용할 때 엄청나게 많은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너무 복잡한 내용은 쓸데없는 에너지를 낭비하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에는 주의를 기울이지 않아요. 제가 얼마 전 판매한 제품 중에도 이렇게 명확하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브랜드들이 있었어요. 강아지 생식을 만드는 회사였는데요. 바프독은 사료를 만들지 않습니다. 반려견이 먹는 음식을 만듭니다. 라는 말로 기존의 사료와 차별화를 했습니다. 또 된장을 파는 브랜드였는데요. 그 동네에서 유명했대요. 경식이네 된장은 소고기랑도 안 바꿔. 얼마나 맛있는지에 대해서 우리 거 맛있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것보다 확 느낌이 오잖아요.
글을 잘 쓴다는 건 말하는 것에 있지 않다, 말하지 않는 것에 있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많이 잘라낼수록 더 훌륭한 시나리오, 책이 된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를 이야기하려고 하지 마세요. 고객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욕구 하나를 공략해서 우리 제품이 다른 제품과 얼마나 다른지 혹은 고객의 삶을 어떻게 바꿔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야기하시죠. 4. 마음을 움직여야 한다. 어디야? 커피 마실래? 사진 보내봐. 전화해? 말도 안 돼. 이 메시지들은 운전 중 문자를 보내다가 사고로 사망한 사람들이 마지막으로 보낸 메시지들입니다. 사망자와 문자를 하던 사람들이 나와서 그때의 상황을 이야기하면서 오열합니다. 이 광고는 많은 미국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오바마 정권은 운전 중 핸드폰 문자를 금지합니다. 운전 중에는 휴대폰을 사용하지 마세요! 라는 포스터나 광고를 100번 본 것보다 가슴에 확 박히죠? 하루 동안 한 사람에게 평균적으로 노출되는 광고의 수는 3,000여 개. 근데 그 중에서 한두 개 정도만 기억에 남고 나머지는 사라집니다. 이 치열한 세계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성공한 브랜드들의 공통점은 좋은 스토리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스토리텔링은 세계적인 기업, 큰 기업들에게도 필요하지만 작은 기업, 브랜드들이 성공하기 위한 필수 요소이기도 합니다. 상대적으로 마케팅을 할 수 있는 비용도 기회도 훨씬 더 적기 때문에 고객들이랑 한 번이라도 마주쳤을 때 훨씬 더 강한 인상을 남겨야 되잖아요. 저도 중소기업 제품들을 판매하기 때문에 고객들에게는 낯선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더 고객들의 마음에 남는 브랜드로 만들기 위해서 스토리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만든 사람들의 이야기, 제품의 차별성, 사용해본 사람들의 이야기 중에서 고객들의 마음을 가장 크게 울릴 수 있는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일까? 이걸 가장 고민해요. 이번 기회에 내 상품의 스토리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처음에는 좀 막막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시대를 아우르면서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스토리를 분석한 책이 있습니다. 브랜드 전쟁에서 살아남는 7가지 문장 공식, 무기가 되는 스토리인데요. 7단계로 세분화되어 있어요. 이 단계를 채워나가는 것만으로도 우리 뇌가 좋아하는 스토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구독, 알림 누르셔서 다음 영상도 빠르게 만나보세요.
가장 작은 투자로 가장 큰 효과를 누리실 수 있는 방법들 공유해 볼 테니까요. 다음 영상에서도 또 만나요. 많이 웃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